풀렸다. 아, 씨발. 먹자야겠다. 안 되겠다. 어그로 끌렸지롱. 아, 존나 진짜. 아, 뭐 떴으면 진짜 샷건각이다 진짜. 뜨지마 아싸리. 뜨지마 진짜. 에이! 독재를 잡았다. 독재 잡았다. 레전드 영상. 팬티 벗고 화장실로. 야, 이씨 미션 있었으면 대박이었는데. 독재를 잡았어. 컷! 잡았어. 독재를 잡았다. 가슴이 뛴다. 심장이 뛴다. 독재를 잡았다. 끝판왕, 예비온 끝판왕 독재. 그를 잡았다. 또 이렇게 유튜브 각을 만들어주다니. 이 정도면은 찐팬이다. 이 정도면 찐팬이야, 찐팬. <laughs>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나 뭐한 거지?
원래 독재님이 원래 게임 잘하는데 방금은 좀 그냥 진짜 진짜 그냥 나를 그냥 사람 취급을 안 한 거야.
크크크크크크크크.
그냥 무시하고 몸만 잡으려 했네. 아, 나 근데 이 상황을 이해해서. 근데 또 독재 캐리 센 거 인정하니까. 예, 제가 또 운 좋게 또 재수가 좋았어요. 예, 예. 좀 까불까불 안 할게요. 예. 그렇지. 왜냐면 내가 원래 반격 안 하거든. 그치. 진짜 불안한데. 어? 이거 내가 이랬는데 내가 죽으면 또 나름 레전드다. 이거 인정? 저번에 한번 죽은 적 있거든. 아, 이거 씨발. 꼭 이거 아무도 없을 때 몹이 이렇게 개판된다고. 아, 이거 어그로 끌렸네. 이거 누가 오면 좀 억울한데, 지금은. 내가 문 다 땄잖아, 지금. 기다려봐. 지금 좀 억울하다. 이건 내가 잡아야겠다. 안 되겠다.
자, 집중할게요, 형님들. 여기 나 인큐 진짜 많이 잡아봤는데 긴장이 되냐? 진짜 많이 잡아봤는데. 도핑 뭐 안 먹은 거 있나? 롯데 블러드 하나 먹자. 빠르게 빠르게 잡게. 독재 캐릭 자나보다. 근데 석 뜨는 거 아니야? 진짜로? 이 정도면 진짜 안 오는 거다. 진짜 왔으면 맞는데. 야, 진짜 레전드다, 씨발. <laughs> 이 사람이 진짜 재밌는 사람이다. 진짜 매력있네. 야, 인정. 오늘 인정. 매력있어, 아저씨. 아저씨 매력있다. 합격. 야, 이 아저씨 매력있네. 와, 진짜 먹자 싸움 됐다. 근데 지금 안 붙어요. 아, 왜 나한테 오는 거야, 인큐? 아, 씨발, 왜 안 울어? 피. 아, 알페. 아, 졸라 얄밉네. 거래가 안 되는 거 누가, 아, 존나 많은데 뭐. 36개 있어요. 와, 막 존나 얄밉네.